원조 비타민C라고 하는 놈하고 가짜 비타민C하고 한번 구분해보자 이겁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드시고 있는 비타민C는요, 이렇게 세 가지 정도 타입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결론적으로 딱 표 하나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거 보시면 오늘 이 이야기의 답변을 그냥 얻을 수 있다. 이게 결론입니다. 한 개씩 차근차근 볼게요. 일반 산성형 비타민C, 여러분들이 먹고 있는 비타민C인데요. 그것의 산성도가 pH 4 정도 된다. 4 아래로 된다. 그런데 중성형은 거의 중성이다. 대략적으로 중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liposomal 타입은 내부가 나트륨으로 되어져 있는 경우가 있고요. 그건 중성이고, 나트륨이 아닌 일반 비타민C를 집어넣어 놓은 경우에는 이제 안에가 산성형으로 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liposomal형은 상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liposomal 비타민C도 있습니다. 요거는 흡수가 굉장히 잘 되는 그런 타입인데요. 요거는 안에가 산성이다. 이 산성을 나타낸 이유는 뭐냐면은 산성으로 되어져 있을 경우에 소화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타민C 산성형으로 먹는 것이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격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많이 사서 먹고 있는 게 산성 타입이고 가격은 600g에 3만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그람당 50원이에요. 요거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중성형은 얼마냐라는 건데요. 120g 35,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램당 290원. 자, 몇 배 비싸죠? 거의 6배 비싸죠. 50원짜리가 290원 됐으니까. 그 다음에 liposomal형 중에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그램당 30g짜리 보통 파는데 2만원 정도 합니다. 1g당 660원. 그 다음에 liposomal 액상형은요, 그램에 7만원 정도 합니다. 그램당 2333원. 자, 가격 다시 한번 봅시다. 산성형 50원 1g당, 중성형 290원, liposomal형 660원, 그 다음에 액상은 2333원. 엄청 차이 나죠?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그런데 흡수율 더 좋으면 30g 먹어도 되는 거 아니냐. 자, 계산해보죠. 앞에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일반 여러분들이 드시고 계시는 산성형 비타민C 20% 흡수된다 그랬죠. 그래서 600g을 구입을 해서 전부 다 먹으면 몇 g이 흡수되는 거냐면 600g에 20% 120g이 흡수되는 겁니다. 3만원 주고 샀는데 120g이 흡수된다. 1g당 얼마냐 하면 250원 되는 겁니다. 1g당 흡수되는 것만 가지고 흡수된 게 나한테 쓰인다라고 생각했을 때 중성형 나트륨이나 칼슘형으로 된 거 이것도 역시 20% 수준밖에 흡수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120g짜리 35,000원 주고 사서 20% 흡수되면 24g 밖에 흡수되지 않은 겁니다. 1g당 1,458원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liposomal형 30g 2만원 주고 샀어요. 흡수율 80%로 계산할게요. 그러면 24g 들어간 거죠. 그래서 2만원 주고 샀으니까 1g당 833원. 액상 리포조말 비타민C는 30g을 샀는데 100% 다 흡수된다고 제가 계산했어요. 그러면 30g 샀으니까 30g 다 흡수되는데 7만원 들었으니까 1g당 2333원입니다. 그냥 답이 보이죠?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1g 250원은 얘가 제일 많이 흡수된 겁니다. 나머지는 비싸기만 하지 흡수된 양은 적다라는 거죠. 흡수율이 높다? 근데 그거 여러분 사기당한 거죠. 거짓말인 겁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C를 먹는 이유가 항산화능 때문에 먹고 있는 게 주된 이유잖아요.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저는 소화 잘 되라고 먹는 거고 여러분들은 항산화, 항암 이런 거죠. 그런데 이 중성형은요, 나트륨을 띄워버리고 칼슘을 띄워버리고 수소를 띄워버리고 나트륨을 붙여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수소가 하나가 날아가 버렸죠. 그래서 절반밖에 항산화 능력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가격에 더블이 되는 겁니다. 그램당 2,916원. 리포조말형 100% 흡수 다 된다고 보고 그램당 833원. 액상 리포조말형 100% 다 흡수된다고 보고 그램당 2,333원. 자, 250원, 2,900원, 800원, 2,300원. 어느 거 드시겠습니까? 1g당 어느 게 더 가성비가 좋죠? 그 다음에 위산 보충 능력. 위산을 보충을 시켜준다. 누가? 비타민C가. 어떻게? 내가 먹은 음식물 중에 들어있는 소금하고 만났어. 그런데 600g을 위장 속에 집어넣었는데 그 중에 위산으로 쓰이는 거는 절반밖에 못 씁니다. 300g. 왜 그러냐면 H 수소가 떨어져 나와야 되는데 절반은 안 떨어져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성형 위산을 보충하느냐? 없습니다. 리포조말형 둘 다 없습니다. 유산균의 먹이가 됩니다. 비타민C는. 자, 일반 산성형 흡수되어지는 게 120g이고 600g 중에서 나머지 480g은 대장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대장에서 또 사용이 되어집니다. 항산화를 하는데도 쓰이고 장 속에서 항산화, 그 다음에 거기 살고 있는 유산균들의 먹이가 되기도 한다. 중성형은요 24g 흡수되어져 버리고 나머지 96g이 내려간다. 그 다음에 리포조말형은 6g 내려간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마케팅에 흡수 잘 된다는 말에 속아서 이렇게 사먹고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정말로 흡수가 되냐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시고 계시는 일반적인 비타민C, 속 쓰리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비타민C, 흡수율이 좋은 비타민C, 과연 어떤 게 더 효율적이냐? 물론 속이 쓰려가지고 도저히 비타민C를 먹을 수 없는 사람의 경우에는 속 쓰리지 않는 중성형 비타민C를 권장합니다. 그런데 그거는 속쓰림이 없어질 때까지만 먹고 끝나면 되는 거죠. 계속 먹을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흡수율이 좋은 리포조말 비타민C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얘는 흡수율이 좋냐라고 사실 따져보니까 흡수율 한 개도 좋은 게 아니더라. 그 다음에 얘도 속쓰린 분들이 드시면 도움이 되는데 계속 지속해서 먹어도 되는데요. 돈이 너무 많이 든다, 뭐 돈에 큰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러면 리포조말 비타민C와 산성 비타민C를 같이 먹으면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더 효율적으로 드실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이 비타민C를 섭취를 하는 이유가 굉장히 다양하죠. 이것저것 여러 가지 질병이 있어서 그 질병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먹고 있는데, 가장 바닥에 들어있는 원리는 뭐냐면 항산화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좋아지는 겁니다. 뭐 항암작용도 마찬가지이고요. 그 다음에 염증을 줄이는 그런 반응도 마찬가지고요. 콜라겐을 합성하기 위해서 비타민C를 먹는 이유도 환원시켜주는 그 기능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많은 화학 반응에 비타민C가 전자를 공급을 해줌으로 해서 여러 가지 좋은 기능들 또는 증상들을 해소를 하는데 이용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소화가 잘 되도록 해준다. 그것도 수소 이온이 떨어져 나오는데 전자가 떨어져 나오는데 그런 기능으로 소화를 잘 되게 해준다. 소화가 잘 되니까 또 다른 건강들 건강해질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크게는 항산화가 목적이고 소화가 잘 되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고 이렇게 되어져 있다. 그래서 소화가 왜 잘 되도록 해주느냐라는 걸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비타민C 원래 이런 상태의 것을 먹어버리면 여기서 수소가 떨어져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수소가 지금 여기 있는 겁니다. 비타민C에서 수소가 떨어져 나온 이 H 플러스라고 하는 이놈이 떨어져 나오고, 소금을 음식 속에 넣어서 먹으면 음식 속에 들어있는 소금이 녹아가지고 나트륨 플러스하고 Cl 마이너스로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이때 이 H 플러스와 Cl 마이너스가 만나가지고 염산이 되고, 염산이 위산이고, 위산이 있어야 소화가 된다. 어떻게 하는 거냐? 우리가 고기를 먹게 되면 위장에서 펩시노젠이라고 하는 효소가 분비되어지는데, 이 펩시노젠이 염산을 만나서 펩신으로 바뀌어야 이 펩신이 단백질, 고기를 분해를 시켜서 중간 단계에 좀 더 작은 사이즈의 단백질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위장 속에 위산이 하나도 없다, 거의 없다, 너무 없다 그러면 이 단백질, 먹은 고기를 이렇게 분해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이 대부분 보면 위산이 부족해 가지고 소화가 잘 안 되고, 그래서 고기를 먹으면 자주 잘 얹힌다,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위장에 염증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위장에 염증이 일어나면 소화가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음식을 먹게 되면 이물감이 자꾸 생기고, 이물감이 생기니까 나는 소화가 잘 안 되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속이 쓰리고요. 그래서 비타민C를 또 먹으면 괜찮다 그래서 먹었더니 비타민C가 막 속을 더 쓰리게 해.
그래서 비타민C 먹으면 속 쓰리다, 이 헛소문이 이제 퍼지기 시작한 겁니다. 자, 이 표 여러분 잘 보셔서 비타민C를 선택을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어쨌든 중성형, 리포조말형 이런 거 전부 다 속을 편안하게 한다. 그거는 도움이 되는데 항산화 시키는 데는 여기 보시면 가격 대비 가성비가 무지무지 좋지 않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요, 리포조말형 비타민C와 일반 비타민C를 섞어서 먹어라. 그게 가장 좋고요. 그것도 돈이 많이 들어서 나는 싫다. 그러면 그냥 일반 산성형 비타민C를 먹으면 되고요. 속이 쓰린 사람들은 비타민C를 먹어서 속 쓰린 게 아니고 위장에 염증이 있어서 속이 쓰린 거거든요. 그래서 중성 비타민C를 먹다가 위장이 튼튼해지면 다시 일반 비타민C를 먹으면 되는데, 사실 위장을 튼튼하게 하려면 산성형 비타민C를 먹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먹느냐? 식사를 하고 나서 먹으면 됩니다. 그러면 속쓰림이 덜하고요. 결국은 위장이 튼튼해진다.